안녕하십니까. 미주중앙일보 주간 뉴스레터 똑개비 뉴스를 맡고 있는 김병일 기자입니다. 이곳 캘리포니아는 지난 연말부터 새해까지 잇따라 겨울 폭풍 전선이 몰려오면서 이, 삼 일마다 적지 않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덕분에 극심한 가뭄은 해결될 것으로 보이지만 폭우로 인한 홍수나 산사태, 빗길 사고 등 각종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든 너무 과하면 탈이 나는 게 세상 이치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미국의 정치 시스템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으로 마련했습니다. 최근 연방 하원 의장의 공화당의 케빈 매카시 원내대표가 힘겹게 선출됐는데요. 공화당 내 강경파 반란으로 닷새에 걸쳐 열다섯 차례 투표가 진행된 끝에 나온 결과입니다. 지난 삼 일 첫 하원 전체 회의를 열어 개원한 지 나흘 만에 공백 상태를 끝내며 가까스로 정상화된 셈인데요. 매카시 신임 하원 의장은 칠 일 새벽 진행된 이 십오 차 투표에서 이백십육 표를 얻어 이백십이 표에 그친 민주당 의장 후보인 하킴 제프리스 원내대표를 누르고 당선됐습니다. 연방 하원의 전체 의석수는 사백삼십오 석입니다. 따라서 과반 의석수는 이백십팔 석인데요. 현재 공화당 의원은 이백이십이 명입니다. 그런데 매카시 의원은 이백십육 표를 얻고도 당선된 것인데요. 그 이유는 매카시 의원을 지지하지 않는 공화당 의원 여섯 명이 재석, 즉 present를 택했기 때문인데요. 재석은 공석이나 결석과 마찬가지로 전체 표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어떤 후보에게도 투표하지 않는다는 뜻을 가진 재석을 선택하면 과반의 문턱이 낮아지는 효과가 발생합니다. 매카시 신임 하원 의장이 힘겹게 자리에 올랐지만 당내 반대표가 적지 않아 앞으로도 가시밭길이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매카시 의원이 그토록 원했던 연방 하원 의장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자세히 알아봅니다. 우선 권력면에서 하원 의장은 대통령, 부통령에 이어 세계 최강국인 미국에서 권력 서열이 삼 위인 막강한 자리입니다. 영어로는 Speaker of the House라고 표현하는데요. 연방 하원 의원 사백삼십오 명을 대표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연방 하원 인터넷 홈페이지를 보면 하원 의장은 하원의 행정 책임자이고 수석 의원이다. 또 하원 다수당의 지도자라는 당파적 소임을 수행하고 선거에서 뽑힌 전체 하원 의원들을 대표한다. 하원 의장은 또 대통령 유고 시 대통령직을 승리하는 데 있어서 부통령에 이어 서열 이 위이다라고 쓰여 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은 연방헌법은 반드시 하원 의원 중에서 의장을 뽑아야 한다고 밝히지 않고 있다는 점인데요. 헌법은 하원에서 하원 의장을 뽑는다고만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번 의장 선출 십일 차 투표에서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한 표를 얻는 해프닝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미국 역사상 하원 의장은 예외 없이 모두 하원 의원이 맡았습니다.
하원 의장직은 연방의회 탄생 때부터 함께 생긴 자리인데요. 초대 연방 하원이 시작된 천칠백팔십구 년 사월 일일 당시 펜실베니아에서 선출된 프레더릭 뮬렌버그 하원 의원이 초대 의장직을 수행한 것으로 역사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뮬렌버그 의장은 모두 두 차례 의장직을 수행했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권력 서열 삼 위도 처음부터 주어졌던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회의 진행자나 중재자 역할에 그쳤다고 합니다. 하지만 천팔백십일 년 제십이 차 의회의 헨리 클레이 의장 때부터 상황이 달라지는데요. 켄터키의 지역구가 있던 클레이 의장은 전임자들과는 다르게 법안 토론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자신에게 유리한 방식으로 하원 운영 규칙을 정하는 등 뚝심과 추진력이 강한 인물이었다고 합니다. 한번 강해진 권력은 십구 세기 말과 이십 세기 초에 이 자리에 올랐던 브레킷 리드 의장과 조셉 캐넌 의장 때에 가서 절정에 달합니다. 이때는 의장이 의사운영위원회 위원장을 겸하고 심지어 의장이 위원회에 누가 들어갈지도 배정하는 등 막강한 권한을 행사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십 년에 민주당과 공화당 소속 의원 몇몇이 의기투합해 하원 의장이 가진 권한을 축소하는 결의안을 통과시키면서 힘이 많이 빠졌는데요. 그래도 여전히 입법 현안을 조정할 수 있고 발의된 법안을 어떤 위원회가 다룰 것인지도 결정할 수 있습니다. 또 의사운영위원회 위원장을 맡지는 못하지만 이 위원회에 들어갈 의원 대다수를 배정하는 권한은 여전하다고 하네요. 의장 선출 방식은 이번 매카시 신임 의장 선출에서도 확인했듯이 하원 의원 임기에 맞춰 이 년마다 한 번씩 하원 전체 회의에서 구두 투표로 선출합니다. 민주공화 두 당이 각각 의장 후보를 내고 과반을 차지하는 쪽, 바꿔 말하면 다수 의석을 차지한 당에서 낸 후보가 의장이 되는 것인데요. 일반적으로 한 번에 결정나지만 이번과 같이 의장이 결정 날 때까지 투표가 여러 번 진행되기도 합니다. 매카시 의장은 열다섯 번의 투표를 통해 자리에 올랐지만 그보다 훨씬 더 많은 투표를 거쳐 의장직에 오른 선배 하원 의장도 네 명이나 됩니다. 특히 천팔백오십오 년부터 이 년 동안 하원 의장을 지낸 너세니얼 프렌티스 뱅크스 의장은 무려 백삼십삼 번의 투표 끝에 그야말로 천신만고 끝에 의장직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모두 정치가 불안정했던 천팔백 년대 일이고 근현대에 들어 이번처럼 투표를 많이 한 경우는 처음입니다. 매카시 신임 하원 의장 바로 전에는 민주당의 낸시 펠로시 의원이 하원 의장직을 맡았었는데요. 그는 이천칠 년 미국 역사상 최초의 여성 하원 의장으로 선출돼 이천십일 년까지 그 자리를 유지했고 이천십팔 년 중간선거에서 민주당이 하원 다수당을 탈환하면서 다시 하원 의장 자리를 사 년 더 누리고 물러났습니다. 이때 펠로시의 나이가 여든두 살입니다. 당연히 최고령 하원 의장 타이틀을 갖고 있고요. 최연소 하원 의장은 천팔백삼십구 년 십이월에 뽑힌 로버트 헌터 의장으로 당시 서른 살이었다고 합니다.
가주의 급여 투명법이 새해부터 시행되면서 그동안 궁금했던 신입이나 기존 직원 간의 급여 차이, 새로 지원할 직업의 임금 수준을 쉽게 알아볼 수 있게 됐는데요. 여러 구인 사이트를 분석한 결과 개를 산책시키는 사람의 시간당 임금은 십오에서 이십사 달러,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 요원은 이십오 달러 전후였습니다. 한인은행의 텔러 시급은 십오에서 십칠 달러, 상업 융자 오피서는 이십일 점 육사에서 이십육 달러 수준이었습니다. 아마존 배달 운전사의 시급은 십팔 점 칠오에서 이십 점 오공 달러, 테슬라의 올여름 인턴 시급은 이십 점 사삼에서 이십팔 점 육일 달러로 나타났습니다. 올해부터 캘리포니아에서 직원 열다섯 명 이상을 두고 있는 사업체는 채용 공고 시 해당 일자리의 급여 또는 시급 범위를 반드시 밝혀야 합니다. 캘리포니아에서 이제 저임금으로 사람을 부리거나 열정페이를 강요하는 업주는 사라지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네, 한인들이 새해부터 각급 정부의 주요 공직을 맡았다는 반가운 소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선 백악관 비서실장실 아시아태평양계 정책고문에 한인 한나김 전 보건복지부 차관보가 임명됐다는 소식이 전해졌고요. 역시 삼십 대인 한인 샘조 씨가 아시아계로는 최초로 시애틀 항만청 위원장직에 올랐다는 뉴스도 같은 날 전해졌습니다. 또 미주 한인사회에서 첫 선출직 시장을 지낸 강석희 전 얼바인 시장이 연방조달청 지역국장에 임명됐습니다. 연방조달청은 연방소속기관의 건물을 포함해 소요되는 모든 비품과 설비, 시설을 확보하고 관리 감독하는 부서로 강 신임 국장이 관리하는 지역은 캘리포니아, 애리조나, 네바다, 알래스카, 아이다호, 오리건, 워싱턴주뿐만 아니라 아메리칸 사모아, 동아시아, 그리고 괌 지역까지 포함된다고 하네요. 모두 축하드리고 더 승승장구하시기 바랍니다. 새해부터 가스 요금이 지난해보다 두세 배 뛴 가격으로 청구서가 배달될 예정이어서 가뜩이나 인플레이션으로 허리띠를 졸라맨 각 가정에 더 큰 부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남가주 가스 컴퍼니는 최근 고객들에게 천연가스 가격이 지난해 십이월 이후 전례가 없을 만큼 백이십팔 퍼센트나 폭등했다고 밝히고 일월부터 충격적인 요금이 청구될 수 있으니 이해해달라고 편지를 보냈습니다. 일 년 전에 백삼십 달러 정도를 낸 가정은 이번 일월에 약 삼백십오 달러를 납부해야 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백사십 퍼센트가 인상된 가격으로 그야말로 연초부터 난방비 폭탄을 맞는 격입니다. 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가 시끄럽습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사무처에서 최광철 미주 부의장에게 지난 오일자로 직무정지를 통보한 것으로 밝혀진 것인데요.
최 부의장은 현재 직무를 수행할 수 없는 부득이한 사유도 전혀 없다며 이번 조치에 반발하고 있습니다. 주변에서는 최 부의장이 지난해 오월 출범한 윤석열 정부의 대북 정책과 엇박자를 내면서 긴장 관계를 유지하더니 결국 이런 결정이 내려진 것 같다고 해석했습니다. 특히 지난해 십일월 중순 워싱턴 디씨에서 최 부의장이 대표로 이끌고 있는 미주 민주참여포럼 주최로 삼 일 동안 열렸던 한반도 평화 콘퍼런스가 결정타가 됐다는 후문입니다. 민주참여포럼은 문재인 전 정부가 추진했던 종전선언과 평화협정 체결 등을 계속 지지하고 이와 관련된 행사를 해왔습니다. 현대기아차그룹 소속 공장에서 일하는 일부 멕시코 근로자들이 현대모비스에 이어 조지아주 웨스트포인트에 있는 기아 자동차 공장에 대해서도 집단 소송을 제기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기아 측에서 전문직 대상인 티엔 비자를 이용해 기술자와 엔지니어들을 채용한 다음 저임금 조립 라인에 배치했다며 착취당한 임금 지급과 징벌적 손해배상을 요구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런 주장에 대해 기아 측은 공식 반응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인력 공급업체인 에스피제이 커넥트와 올스웰 측 변호사는 고객 입장에서 적극적으로 변호할 것이라는 입장을 내놓았는데요. 결국 법정에서 진실이 가려지겠죠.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고 한 말이 생각납니다. 네, 똑개비 뉴스 이백이십오 호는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일월도 벌써 중순으로 접어들었습니다. 경제 상황이 좋든 나쁘든, 겨울 폭풍이 몰아치든 따스한 햇살이 비추든 아랑곳하지 않고 시간은 쉴 새 없이 흐르고 있습니다. 떠밀려 사는 삶이 아니라 그 시간 속에서 여유를 갖고 즐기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